네, 여보세요.
아, 둘둘열쇠 맞습니까?
예,
예, 금방 이거 바이크 키 이거 복사한 건데
예.
3만 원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그 처음 해보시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 저 그걸 봤습니다.
열쇠만 깎는데 3만 원씩이나 받습니까? 우와, 이게 너무 바가지 아닙니까?
<laughs> 너무 바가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어쩝니까?
저 다른 데 가서 한번 물어볼게요. 이것만 하는데.
다른 데 가서 물어보시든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네네.
예, 예.
와,
예.
좀 심하십니다.
아닙니다. 저 외제차 키 가져오면 45,000원, 5만원 받습니다.
아, 제가 키도 가져갔잖아. 그냥 깎아만 주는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외제차 키 가져와가지고 복사 뜨는데 그리 받습니다. 근데 그거는 날키
아니, 기계 물려갖고 살짝만 깎아주는 건데 3만 원을 받습니까?
기계, 그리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예. 그럼 기계를 사가지고 직접 하시면 되는데, 그 기술적인 부분이 있는 거고, 그런 건데, 그걸 갖다 그리 생각을 하시면, 쉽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제가 다른 바이크도 지금, 네.
국산차도, 예, 국산차도 키 가져오면 저 2만 원씩 받습니다. 이모빌라이저 폴딩 키 돼 있는 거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다른 데 가서 해봤는데, 키까지 주면서 15,000원 받았거든요.
예. 아, 그럼 중리 가서 하시지. 제가 분명히 깎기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가격은 얘기를 안 하셨지 않습니까?
제가 이야기를 하고 깎았습니다.
3만 원이라고 하더나? 못 들었다는데.
제가 분명히 얘기를 드렸고, 깎기 전에, 아, 이거 3만 원 합니다.
10만 원만 얘기,
이 얘기를 드렸습니다.
와, 3만 원 하면 안 했죠.
그 저한테 따질 일이 아니고, 예.
네, 예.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외제차 같은 경우는 35,000원 이상 더 받았으면 받았지, 제가 작게 받지는 않습니다.
와, 제가 생각하면 너무 바가지 같습니다.
아, 그거는 사장님 생각을 갖다 그렇게 하셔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기본적인 금액을 갖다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와.